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엽이인형뽑서입니다. 아, 네. 오사카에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게 되는데, 어, 여기는 촬영이 금지된 곳이어서 촬영을 하다가 한번 빠꾸를 먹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두 개를 뽑았는데, 하나는 신상인 웨딩 행콕, 저 웨딩 행콕 레어 칼라를 하나 뽑았고요.
후!
하나는 복주머니
복주머니가 지금 적어져 있더라고요. Very easy 한 판에 오백 엔. 그래서 저희가 제가 원래 백 엔인 줄 알고 넣었다가 이제 여비님을 불러서 같이 해달라고 해서 한 번에 뽑았습니다. 오백 엔에.
오백 엔에
여기는 오사카 오타로드 입구 쪽에 있는, 네, 바로 있는 인형 뽑기 방이고요.
인형 뽑기 방이고요.
저희가 복주머니를 이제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과 함께 뜯어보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.
지금 음, 한 네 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배지 하나랑 통 하나랑 어, 뭐 인형 하나랑 카드? 다섯 개, 다섯 개다.
다섯 개?
어, 한번 까보겠습니다.
열어봅시다.
오케이. 어, 러브라이브 동전 지갑인가요?
아, 러브라이브, 아, 러브라이브가 아니고, 음, 메이,
러브라이브 아닌데? 뭐야? 예, 뭐 어쨌든 이상한 동전 지갑이고요.
네.
열쇠고리 하나가 나왔고요.
동전 지갑이고요. 아, 이거는 아닌데요?
열쇠고리, 은혼?
저는 오늘부터 신령님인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먹을 거, <laughs> 프링글스.
아! 과자다, 과자! 이거, 이거, 약간, 약간 자가비 같은 칼, 콜비?
이거 이따 먹자. 나이스하다. 음.
칼비라는 과자입니다.
음.
그리고 배지. 배지가 엄청 많아요.
배지 다섯 개, 배지 다섯 개.
배지, 배지 다섯 개. 근데 오백 엔에 이 정도면, 어!
오, 이거 그거 아니요.
이거 도쿄굴입니다, 여러분.
어. <laughs> 도쿄구라고?
보이십니까? 도쿄굴이에요, 도쿄굴. 이건 뭔지 모르겠고.
이거는 탐정 만화 같은데?
와, 도, 도쿄굴이다.
아, 네, 다행히 어, 구성이 알차네.
<laughs> 오백, 오백 엔에 이 정도면 완전.
음, 구성이 알차다.
그리고 제 생각인데, 이게 복주머니 중에서 이제 복주머니의 가격대가 다 틀릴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이런 복주머니가 있고, 뭐 또 인형만 들었거나 피규어만 들었거나 이런.
인형이 있고, 뭐 피규어만 들었거나 뭐.
어머어머, 여러분 보이십니까? 여기 저희가 먹으려고 하는 텐동집인데, 네, 세일러문 코스프레 같은 걸 하신 색색깔의 교복을 입으신 니혼 일, 일본 사람분들이 계십니다.
어, 세일러문이다. 세일러문.
니혼진.
일본은 이런 게 묘미죠.
어, 카와이.
아, 그래서 웨딩 행콕과 주머니를 들고 저희는
저희는 숙소로 갔다가 다시 촬영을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안녕.